남겨진 겁니까? 이제 열두 달 남겨진 거예요. 딱 일 년 남았어요. 이게 일월에 벌어진 일이니까 아달월을 얻었으니까 십이월이면 어떻게 되는 거죠? 이제 그 전원이 몰살되는 유다 민족의 운명의 날이 다가오게 돼 있습니다. 성경을 또 보십시다. 팔 절. 하만이 아수에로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. 여기 표현을 유다 민족이 이랬나요? 한 민족이 그랬나요? 예, 한 민족이 그랬어요. 이것은 유다 민족을 목적으로 한 그 사악한 의도를 사실상 숨기기 위한 반진실입니다. 예, 사실은 사실인데 그 의도를 이 언어 유희를 통해서 감추는 거죠. 그래서 그냥 한 민족이, 그러니까 왕의 입장에서는 그 유다 민족인지 뭐 어떤 다른 민족인지 알 길이 없으니까 그냥 보편적인 보고로 들었겠죠, 당연히. 자, 성경을 또 볼까요? 하만이 아수르 왕에게 아뢰되 한 민족이 왕의 나라 각 지방 백성 중에 흩어져 거하는데, 그러니까 이 페르시아는 제국이니까 유다 민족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. 여러 주변의 민족들이 어울려서 제국을 이루어 아수에로 밑에 살고 있었는데 그 법률이 만민의 것과 달라서 왕의 법률을 지키지 아니하오니 용납하는 것이 왕에게 무익하니이다.